네, 제가 만든 컬러 패키지입니다. 여기 안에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 소개 좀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굉장히 무거워요. 네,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무겁습니다. 제가 실제 인모로 만든 24가지 컬러 차트예요. 여기에는 18가지의 고객님들이 제일 선호해야 하는 컬러 레시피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6가지는 선생님들이 평소에 궁금할 것 같은 컬러들로 제가 구성해 봤어요. 그 다음 패키지, 바로 컬러 레시피 북이죠. 총 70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화려한 컬러들, ombre, 하이라이트, 백발, 개성 있는 컬러들, 그리고 대중적인 컬러들 한 군데 모아서 만들었습니다. 한번 가까이서 보실까요? 이렇게, 이렇게. 받아보시면요, 퀄리티가 진짜 높다라는 걸 느끼실 거예요. 이런 책 재질 하나하나도 좀 신경 썼거든요. 선생님들이 와, 이거는 진짜 좀 잘 샀다 라고 느낄 수 있을 만큼 하나하나 신경 써서 만들었으니까 정말 좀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